안녕하세요, 목사님 이선미입니다.
음, 아, 아,
아, 우리가 가는 길은 무슨 길인가? 우리는 지금 어느 길에 있는가?
아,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에 있다. 우리의 종착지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이다.
아, 그럼,
문제 시작과 마침, 그리고 문제와 해답.
음, 음,
너무나 명료하고 명확하게 목사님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아, 한채령 제가 오늘 일어나자마자 저보고 원래는 한동안 한 질문이 여기가 어디고거든요.
음,
그러니까 딱 일어나면 장소가 헷갈리기 때문에 여기가 어디고 이렇게 묻는데 요즘은 일어나면 바로 여기가 대구가 이렇게 물어요.
아, 음,
그래서 여기가 대구가 하길래 대구 맞다 하니까 그러면 대구교회 가야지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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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제가 여기가 대구가 아니라면 하고 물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그러면 대구로 가서 대구교회 가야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문현답인 거예요, 항상.
어,
그러니까 오로지 그 길밖에 없는 거예요.
어,
내가 교회 가서 교회 가면 이현래 목사님 계시제?
어, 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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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창용 형님 계시제? 그러니까 대구로 가야 되는 거예요. 모든 길은 대구로 향해 있어요, 한채령제한테는. 그래서 어제 금요일 예수 모임 할 때도 그 원성이 오빠 말씀을 듣고 나서 한채령제가 막 자기가 창용이 오빠 따라서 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 음,
제가 경남 마산대학 월영지 앞에 앉아 있었는데 이창용 형님이 오셔가지고 제가 형님을 따라서 교회에 와서 지금 목사님 말씀 백 퍼센트 증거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고 간증을 하다가 제가 지금 대구에 있다는 사실을 형님한테 말씀드리고 싶다고, 자기가 대구에 있다는 사실을 오빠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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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자기의 위치, 항상 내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아는 사람이거든요.
음, 음, 아하, 어,
그런 한채영제가 너무 감사하고 오늘 목사님, 어, 저는 오늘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저는 좀 문과, 문과적인 사람이라 이렇게 막 수학적인 이렇게 착착착 체계가 맞는 거 이런 것도 잘 못하거든요.
어, 어,
근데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 이게 딱딱딱 이렇게 체계가 잡혀요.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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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문제, 풀이 과정, 답, 따라서 정답 이렇게. 예를 들어 문제를 낸다면 하나님은 사람을 당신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래, 어, 어,
그 사람으로 당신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그 위치를 이탈하여 자기 나라를 지으려 바벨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 음, 음, 어, 음,
그렇다면 다시 목적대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시오.
어, 어,
아니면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다면 유럽인들은 아까 말씀하신 진선미를 추구하고 아, 너무 어려워요.
어, 음, 음, 음,
<laughs> 그리고 또 뭐였죠? 아, 인도에서는 찾느라 찾는데 찾는, 찾는 내용은 없고 찾는 나만 있고, 아, 너무 머리 아픈 거야.
어. 어. <laughs>
인도 사람 그렇게 답을 막 썼어요. 근데 중국 사람은 어, 천명.
음. 어. 응.
저는 중화 짜장만 알았지 이거 중화 사상이 이런 건지 몰랐네요. 중, 중은 가운데 중이 아니고 근본이다.
어. 응. 응.
근본이니까, 인생의 근본이니까 하나님이 주신 천명이다.
음.
그러면 화는 거기에 도달하는 거라 하셨죠?
응. 어, 어.
그러면 중화가 되면 만물이 제 위치에 서게 된다.
어. 응. 응. 어, 그렇지.
그리고 만물이 생육한다.
어.
이건 성경이랑 비슷하잖아요. 하지만 결론은 못 찾은 거예요.
어, 그래. 어.
그러니까 풀이 과정까지는 썼단 말이에요.
응.
근데 정답을 못 썼어요.
어, 그래.
근데 저희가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수학 시험을 칠 때 특히 답이 틀려도 괜찮다 얘들아, 풀이 과정을 꼭 써라 하거든요.
응. 응. 어. 어, 어.
수업 시간에도 자기 생각과 자기 말을 표현하게 해요. 왜냐면 어떤 아이들은, 틀린 애들은 대부분 답에 대한 자신이 없는 아이들은 풀이 과정을 못 써요.
응.
근데 틀려도 괜찮은데 선생님들은 이렇게 매기면서 부분 점수라는 걸 주거든요.
어. 어.
아, 얘가 요까지는 갔는데 정답은 찾지 못했지만 요렇게 요렇게는 맞구나 하고는 선생님들이 점수를 부분 부분 일 점, 이 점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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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 듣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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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는 좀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마지막에 이제 만점이 꼭 한 명씩 나온단 말이에요.
어. 어.
아무도 못 맞추는 문제를 꼭 만점 맞는 애들이 꼭 있어요.
어.
그 문제를.
어.
근데 한국에, <laughs> 한국에 있는 모현래 학생은 문제, 문제에다가 이제 빨간 펜으로 정확하게 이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이 무엇인가, 원래의 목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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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문제는 무엇인가, 그럼 뭐가 잘못됐는데 이탈한 사람, 그럼 어째야 되는데, 그거 풀이 과정을 쭉쭉쭉 쓰고 중국인 친구랑 친하게 얘기하다 보니 <laughs> 슬쩍 보면서 아, 그러면 이게 이 말인가 보다 하고 풀이 과정도 비슷하게 썼는데 마지막 답이 그러면 연합이네, 그리스도네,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한 이 큰 비밀을 썼단 말이에요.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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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따라서 정답, 하나님의 목적으로 되돌아가는 길은 그리스도다.
어.
그 자리에서 연합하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목적대로 돌아갈 수 있다.
어. 어. 그래, 그래.
그러면 이건 만점 플러스를 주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은 정말 복잡하고 그 장황한 저 같은 문과적인 사람한테도 너무 쉽게 알아들어져요, 목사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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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너무 시원하고, 아, 문제를 알았으면 정답이 나와야 되잖아요.
어,
근데 그동안 부분 점수를 받을 만큼의 풀이 과정이었다면 지금 제가 쓰라고 하면 정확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아,
문제와 풀이 과정과 답, 그리고 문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아이들은 풀이 과정을 다 쓰고 나서 마지막에 식 땡땡 답 땡땡 쓴단 말이에요.
어, 어,
식은 식대로 쓰고 마지막에 답을 한눈에 딱 들어오게 딱 나타내요.
아, 음, 어,
그러면 우리가 매겨줄 때도 동그라미를 크게 매겨주거든요. 그리고 실물에서 한 개 딱 비춰서 아이들한테 보여준단 말이에요.
오,
얘들아, 요렇게 풀면 된다.
음, 어,
근데 이거는 정답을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정답을 공개한다고 다, 다, 자, 그럼 정답 봤지?
어, 그렇지.
다, 그럼 다시 똑같은 문제 풀어보자. 다 못 맞아요. <laughs> 왜냐하면 그게 자기 말이 돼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 음,
내게 돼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설명 아무리 들어도 그게 내 안에서, 목사님 아까 자기 경험대로, 자기에게 주어진 길대로, 야곱의 길이 왜 그렇게 재밌나?
어, 어, 어,
아, 요것도 필요 없구나.
어, 어, 어,
요것도 필요 없네. 요것도 하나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에는 필요 없는 거야. 하고 하나하나 과지를 쳐주시니까 그게 괴로운 과정으로 보이지 않고, 아, 다 필요 없는 거였구나.
음, 음, 어, 어, 어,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에는 이런 것들이 다 필요 없구나.
어,
그래서 야곱이 나 자신으로 발견될 때 재밌더란 말입니다, 목사님. 어, 목사님 말씀이, 아, 그리스도께로 가는 거구나.
어, 그래.
내가 지금 어디 가고 있나?
어, 어,
그리스도께로 간다. 왜? 뭐 하려고?
응.
하나님과 연합하려고.
아멘.
유대인은 표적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 찾으나 구원 얻는 우리들은 십자가, 십자가만 나타내리라. 아, 너무 감사하고 목사님. 아, 저는 이렇게 목사님 말씀을 듣고 제 인생에서 이렇게 항상 만족한, 아까 본질적인 부족과 본질적인 만족을 말씀하셨죠, 목사님.
음, 어, 음, 음, 음,
배는 부르지만 만족하지 못한, 먹어도 먹어도 배는 터질 것 같은데 뭔가, 뭔가 부족한 그런 거 우리 다 경험하잖아요.
어, 음, 음,
근데 목사님 말씀 들으면 너무 만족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게 일시적인 만족이 아니라 성육신이기 때문에 내게, 내, 나만큼 나로 그 연합된 자리가 갈수록 더 분명해지기 때문에 항상 만족한다는 게 이 이상의 해답이 어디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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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만족한다는데.
아멘. 음,
하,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목사님.
음, 음,
아, 아이들 그 국어 시간에 지금 제가 삼 학년이라 했잖아요.
어, 응,
삼, 초등학교 삼 학년 담임이거든요.
어,
그러면 글을 짧은 글을 주고 중심 생각을 찾으시오.
어, 어,
요걸 이제 방학 전까지 했단 말이에요. 그 국어사전 찾는 거에 말씀드렸잖아요.
아, 어,
국어사전 찾고 그 중심 생각을 찾는 게 있는데 제가 아이들 가르칠 때 중심 생각을 찾는 방법은 뭐라 카노?
어,
이걸 찾으라 그랬거든요.
어,
이 글쓴이가 뭐라 카노? 뭐 짜자고 우짜란 말이고 그거를 찾아내서 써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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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이러면 아이들이 글을 본문을 볼 때 다른 시각으로 보거든요.
응, 그렇지.
그래서 우짜자고. 근데 삼 학년 수준은 글쓴이가 하고 싶은 말이 거의 대부분 제목에 나와 있어요.
응,
그래서 제목에서 답을 찾아내거나 아니면 문단에서 중심 문장을 찾게 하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중심 문장들을 쭉 연결해요.
어,
그리고 중심 문장을 찾아내면 어떤 아이들은 대부분은 중심 문장이 앞에 나오기 때문에 제대로 안 읽어보고 무조건 제일 앞에 문장에 줄 쳐서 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어,
그러면 점점점 실력을 키워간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결국은 이 글 전체에서 이 지은이가 하고 싶은 말이 뭐고 뭐라 카노 이래요.
음, 음, 음,
그러면 답지를 매기다 보면 우리 반 아이들이 글쓴이의 중심 생각을 쓰시오. 밑에다가 뭐라 카노 이래 적어놨어요. 그러면 자기 말로 쉽게 적는 거예요.
어,
그러면 다 맞다 해주거든요.
어,
저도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항상 뭐라 카시노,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 거고.
어, 어, 어,
그럼 목사님은 항상 요약을 쫙 해주세요.
어, 어,
막 어려운 말씀도 하시고 쉬운 말씀도 여러 가지 말씀하셔도 마지막에는 꼭 뭐라 하시는지 알겠어요, 제가.
어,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께로 갑니다. 왜?
어,
하나님이 원래 지으신 그 자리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하는 그 자리에 가, 그 자리에 우리가 다 이룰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하고 만족한지 목사님.
음, 어, 어, 아멘. 음, 음, 음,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혹시 지한이 오빠가 왔나요?
어,
아, 목사님, 이거는 그 말씀과는 좀 상관없는 얘기지만 목요일 날 예은이가 양문센터 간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철 형제 보고 한철 형제 예은이가 양문센터 가는데 우리 태워주러 가자 하니까 한철 형제가 벌떡 일어나더만 그래 나도 가자 하면서 예은아 지금 양문센터 가면 양지한 형하고 박동보가 있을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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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해가 되세요?
어,
아, 우린 다 알아듣죠, 그죠? 근데 저는 그 말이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예은이가 양문의 나이가 되어서 양문센터 가잖아요. 근데 한철 형제한테 양문, 양문센터는 지한이 오빠가 지금도 지키고 있는 양문센터란 말입니다.
어, 어,
그래서 예은이한테 지한이 오빠를 설명하면서 양재한 형은 양문센터직이야.
어,
그리고 지금 가면 동보가 있을 거야.
어.
동보는 법대를 나와서 저보고 동, 동보는 지금 그럼 판사가 돼 있나?
어. 어.
아니면 검사가 돼 있나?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동보가 판사되고 검사될 동안 재한이 오빠는 양문센터에 있나? 하면서 그러니까 아, 재한이 형은 교사긴 한데 교사도 양문센터직이 할 수 있다 하면서, 그러니까 한철형제는 지금 시공간이 다 섞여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고 목사님, 아, 이 사람은 어느 시간에 살고 어느 공간에 살고 어떤 세계에 살고 있는가, 그게 저한테는 너무 은혜가 됐거든요, 목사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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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서 지금은 영대병원 앞에 있는 양문센터로 우리가 세 명이 같이 가면서도
어.
어떤 길로 가고 있는가, 그 길도 우리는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이었어요.
어. 음.
그러니까 그 어쨌든 목사님 제 마음 아시겠죠? 제가 뭐라 하는지 아시겠죠?
어. 어.
제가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아시겠죠?
어.
아, 그래서 제가 막, 막 웃으면서 한철 이제 목사님한테 이 얘기 해야 되겠다 하면서 저는 제 생각에 토요일 날 말씀 듣고 목사님한테 내가 살았던 얘기를 해야지 이 생각으로 말했는데 한철 이제 저보고 선미야 목사님 다 알고 계신다 하면서 <laughs> 내가 말 안 해도 목사님이 이 사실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음. 음. 어.
그렇게 말하는 한철 형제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했지만 제 마음은 아시겠죠?
어. 어.
제 마음만 받아주시고 이렇게 그리스도께로 가는 길을 명확하게 제시해 주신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어. 어. 음. 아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아, 언니 얘기 듣.